뭐 하세요? 햇빛 쐬고 있구나. <laughs> 카메라야. 디제이아이 스티커, 설명서, 밑에 손잡이, 씨투씨 케이블, 손목 스트랩. 앱 깔고 연결해야 됩니다. 세팅하고 오겠습니다. 일반적인 Vlog는 이 정도면 무난하겠죠? 오즈모포켓 구입하고 몇 가지 악세서리 추가로 구입했습니다. 미니 삼각대는 제가 몇 개 가지고 있어서 바로 사용할 수 있었고, 필터 주문했습니다. 엔디 필터 두 개와 광각 필터입니다. 네, 정품보다 저렴해서 구입하게 됐습니다. 보통 사용기들 보면은 사용하다가 다 잊어먹는다고 합니다. 오즈모포켓 주변 악세서리 중에 비알, 씨알티 이쪽 계열들이 뭐 괜찮다고들 합니다. 이 케이스는 다른 데 들어있던 건데 이쪽으로 같이 옮겨서 두었습니다. 엔디 필터는 조정이 가능한 두 가지 있습니다. 그리고 울란지 셀피봉입니다. 삼백육십 도 카메라에 사용하는 용도로 나온 것 같은데 기존에 헤드가 하나 있어서 연결해서 사용하면은 예, 각도 조절이 조금 가능한 형태로 마-, 바꿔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휴대용 케이스입니다. 뭐 저는 다른 게 없고 요 기본형을 샀기 때문에 기본형이 들어가는 형태로 구입했습니다. 음, 씨투씨 케이블 원래 들어있던 거고요. 씨투 삼 점 오 마이크용 케이블입니다. 외부 마이크를 이용해서 녹음이 필요하면 사용하려고 하나 구입했습니다. 뭐 주 목적은 제가 요거 공예 촬영할 때 옆에 휴대폰이나 다른 카메라 이용했는데 디제이아이로 옆에서 사용하거나 아니면 top view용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구입했는데 포켓3 화질은 마음에 듭니다. 뭐 Vlog라고 하긴 뭐하지만 테스트로 들고 나가서 그냥 몇 바퀴 돌고 왔습니다. 영상도 하나 올린 게 있죠. 그리고 산책로나 이런 쪽도 돌아다녀 봤는데 뭐 큰 세팅 없이 기본으로 많이 사용했습니다. 예, 보호 필름도 사서 붙였습니다. 요 자성은 요 필터들이 조금 약한 것 같습니다. 분실한다는 말이 이해가 됩니다. 요 어댑터입니다. 카메라 상단에도 연결할 수 있고 목걸이 마운트에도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어댑터입니다. 뒤가 자석이라서 벽에 붙여서 촬영할 수도 있고 편리하게 이렇게 원터치로 되어 있는데 그냥 이 상태로 사용하면 이렇게 스쳐서 눌러지거나 하면 열릴 것 같은데 이쪽에 보면은 콜드슈가 있습니다. 이 콜드슈를 끼우면 안 열립니다. 콜드슈가 이 경첩 부위를 잡아주게 돼서 안전하게 사용하고 싶으면 이쪽에 마이크 연결하고 이러면 열리지 않습니다. 뭐 주 목적은 메인 카메라 들고 촬영할 때 위쪽에다가 같이 설치해 놓고 비디오 촬영도 가능한 그런 어댑터로 사용도 가능하고 목걸이 마운트, 어, 촬영할 때도 쓸만할 것 같습니다. 오즈모 포켓 구입하면서 몇 가지 악세서리 같이 구입했습니다. 나온 지가 한 이 년 정도 됐는데 지금 세일이 들어갔습니다. 이제 포켓 포가 나오던지 또 새로운 카메라가 나올 시기라서 세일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제가 구입한 가격이 오십팔만 몇천 원이었던 것 같은데 예, 많이 떨어졌죠. 이제 구하기도 좀 쉬워졌고 처음 나왔을 때 제 기억에 육십만 원 후반대, 육십팔만 원, 구만 원 기억하는데 저는 그때 구입하려고 알아봤는데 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가격은 계속 오르고 물건은 귀해지고, 하지만 유튜브나 여러가지 영상들에서 많이들 사용하고 그러다 보니 인기가 상당히 높았던 카메라입니다. 음, 며칠 사용해보고 단점은 역시나 방수, 미니 에스디 카드가 이렇게 노출되어 있어서 기, 비가 오거나 이러면 당연히 못 쓰겠죠. 그리고 약해 보입니다. 헤드가 짐벌인데 한 번만 떨어뜨리면 박살날 것 같은 형태입니다. 유튜브 사용기 보더라도 모두들 조심스럽게 사용하시고 떨어뜨려서 망가뜨리신 분도 꽤 있는 걸로 봤습니다. 뭐 제가 Vlog를 주로 촬영하진 않지만 가끔 사용하기에 괜찮을 것 같아서 제일 중요한 건 화질이 마음에 듭니다. 디제이아이 액션 캠 지금 파이브가 나와 있는데 그것도 식스가 나올 준비를 하고 있죠. 활동적인 분들은 액션 캠이 훨씬 더 좋겠지만 일상적인 거 찍는다면 어, 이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도 나이가 있어서 뭐 액티브하게 비가 오는 날 뛰어다니거나 스키를 타거나 이런 일은 없기 때문에, 또 예전에 사용하던 고프로 세븐이 아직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전원 스위치 부분이 낡아서 이제 방수 기능은 못 쓰겠지만 Vlog를 위해서 지른 디제이아이 간단한 소개였습니다. 아마 신형 나오면 조금 더 떨어지거나 그러겠죠. 근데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저도 개인적으로는 추천드립니다.